안녕하세요. 티아라의원 성형외과 줄기세포 연구소의 김영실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에 세대가 있습니다. 일 세대가 있고 이 세대가 있고 삼 세대가 있습니다. 줄기세포 지방이식도 일, 이, 삼 세대가 있는 겁니다. 이게 처음에는 우리 몸에서 줄기세포를 뽑아서 했습니다. 지방을 뽑으면서 지방에서 또 일부를 또 줄기세포를 또 걷어내고 하는 겁니다. 그게 일 세대입니다. 거기서 또 이 세대는 그걸 배양을 한 게 이 세대입니다. 삼 세대는 그것을 또 해서 성분을 뽑아서 농축을 시킨 것이 삼 세대입니다. 자꾸 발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시작은 뽑는 거는 맞습니다. 그러나 어, 단순하게 그냥 줄기세포 지방이식이라고 해서 전부 똑같은 줄기세포 지방이식 아닙니다. 세월이 가면서 기술도 발전합니다. 그런데 기술이 발전하지 못하면 어찌 되냐? 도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지방흡입 옛날에 이십 년, 십 년 전에는 막 흥행을, 성행을 했는데 어느 날 좀 많이 줄어들어버렸대요. 왜냐? 이 사람 저 사람 막 뛰어들면서 형편없는 기술력들이 막 온데 깔리면서 결과물이 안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방이식도 결국은 아까 제가 과학과 예술의 합작품이랬는데 이게 칼을 안 대다 보니까 성형수술 중에서 접근이 쉬운 성형수술이에요. 결코 쉬운 수술 아닙니다. 이게 빨대 한 개 가지고 뭐 일을 끝내야 되는 결코 쉬운 수술이 아닙니다. 그러나 일단 접근이 쉽기 때문에 재미없는 결과들이 많이 만들어져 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안타깝게도 훨씬 편하고 값싼 기술에 밀려버렸습니다. 그 값싸고 흔한 기술이 뭐냐는데 필러입니다. 필러. 그래서 지금 뭐 지금은 우리나라의 성형시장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필러입니다. 필러 성형과 지방이식은 무엇이 다르냐요 하는 겁니다. 하나는 잠시 왔다 가는 겁니다. 하나는 평생 가져가는 겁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필러는 보통 hyaluronic acid, 히알루론산이죠. 그죠? 히알루론산은 육 개월이면 사라지는 물질입니다. 일 년 안에는 깨끗하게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나중에 보면 피부가 축 처지는 것이 의미 없는 소위 말하는 허업입니다. 남는 게 없는 장사, 헛장사라 이 말이죠. 그죠? 필러도 허업입니다. 그런데 네. 지방이식은 살아남은 지방은 평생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허업이 아니고 진업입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진짜 지방이식 잘하는 곳을 만나신다면은 진업의 면모를 볼 수 있는 겁니다. 너무 많이 넣었으면 빼야죠. 바로 그게 정답입니다. 넣을 수도 있지만은 뺄 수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수술을 잘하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글을 쓰는데 지우개 없고 지울 줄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넣고 빼고가 자유로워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학교에서 이 미적 감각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학교에서는 기술을 가르치거나 과학을 가르치지 예술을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스스로 배우는 겁니다. 예. 왜, 왜 좋아질까요? 그러니까 정착을 하기 위해서는 혈관이 만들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 혈관을 만드는 것이 줄기세포인 겁니다. 그래서 줄기세포가 들어가면은 혈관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정착을 잘하게 됩니다. 피가 잘 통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혈색이 좋아지겠죠. 피부 좋아집니다.
예, 혈관이 만들어서 피가 통하는 자기 살입니다. 꼬집으면 아프고 찌르면 피가 나는 자기 살입니다. 그래서 살이 찌면 같이 찌고 빠지면 같이 빠집니다. 그래서 평생을 자기와 같이 가는 겁니다. 뱃살에서 얼굴살로 옮겼다면 이민을 와서 영주권을 획득한 겁니다. 추가 시술 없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으려고 하면은 처음부터 잘해야죠. 제가 잘 살려놓으면은 추가 시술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부족하면 추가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오버했으면 빼면 되는 거죠. 넣고 빼고가 자유로워야 됩니다. 이게 그것이 이 기술의 핵심인 것입니다.